당신 옆에 나르시시스트로부터 도망가세요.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원하는 대로 상황이 흘러가지 않을 때 힘들어하고 견딜 수 없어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항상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성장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는 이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학계에서는 그들의 이런 자기중심적인 특성은 상대에게 정서적이거나 물리적 피해를 준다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특성들로 타인에게 고통을 주는 사람들을 나르시시스트라고 부릅니다. 다른 말로 자기애성 성격장애라고도 불립니다. 그들은 불안정한 정체성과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특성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들은 대개 죄책감을 느끼지 않으며 양심의 가책 없이 타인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상대방이 만일 자신의 서러움이나 섭섭함을 이해하지 못했다고 여겨진다면 괜한 트집을 잡거나 말꼬리를 물고 늘어지면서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합니다. 분노를 표출하기도 하며 때로는 폭력적인 행동을 취하기도 합니다. 또한 질투심이 강해서 질투가 느껴지는 대상을 괴롭히고 왕따를 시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처음에는 쉽게 알아볼 수 없습니다. 특히 관계 초반에는 자신을 친절하고 착한 사람으로 잘 포장하여 상대방이 그들의 본질을 파악하기까지 긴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나르시시스트의 실체를 깨닫기까지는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나르시시스트적인 행동, 패턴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공부하고 인지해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을 이용하기 위해 조종이라는 수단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쉽게 조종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 착한 사람들에게 다가갑니다. 이러한 기술은 어렸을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수십 년간 연마한 기술이므로 나르시시스트란 것을 모르면 쉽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나르시시스트가 사용하는 조종 기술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은 상대가 실제로 인식하는 상황이나 감정, 기억을 왜곡하여 그것들이 사실이 아닌 것처럼 받아들이게 하여 혼란을 주고 헷갈리게 해서 자신의 의도에 맞게 상대를 조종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부모 마이너스 자식, 연인, 부부, 친구, 동료 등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스라이팅을 당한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상한가 아닌가 싶다가 점점 자신의 판단을 의심하며 불안해지고 무력감을 느낍니다. 이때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그런 감정을 표출하면 네가 예민해서 그렇다 라고 오히려 상대방을 이상하고 예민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또한 대화를 다른 주제로 이끌며 상대방에게 잘못과 책임이 있는 것처럼 뒤집어 씌워버립니다. 만일 당신 옆에 누군가로 인해 자꾸 헷갈리고 내 잘못인 것처럼 느껴지고 혼란스럽다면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미끼. 나르시시스트는 인간관계에서 상대를 조종하기 위해 미끼를 사용합니다. 만일 나르시시스트를 파악한 상대가 거리를 두려고 하면 나르시시스트는 더 강력한 미끼를 사용합니다. 상대방의 약한 부분을 공격하여 화를 내게 하고 극적인 감정적 반응을 유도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상대를 미끼로 이끌기 위한 것이며 상대가 이런 감정적인 반응을 보일 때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은 이성적이고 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만족감을 느낍니다. 상대가 던진 미끼에 물리지 않도록 하려면 침착함을 유지하고 반응하지 않는 것이 가장 현명한 대응 방법입니다. 투명인간 취급. 친하게 지내던 사람이 갑자기 냉랭하거나 말을 안 걸면 괜시리 내가 뭐를 잘못했나? 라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이 사람이 뭔가를 크게 잘못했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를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상대가 뭔가를 잘못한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나르시시스트들이 자신의 결함을 숨기기 위한 것이며 이렇게 투명인간 취급을 하면서 말을 안 함으로 상대가 불편함을 견디지 못해 자신에게 다가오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나르시시스트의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만일 투명인간 취급을 받으면 그것으로 이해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듯이 행동해야 합니다. 러브바밍. 러브바밍은 말 그대로 관계 초반에 상대방에게 사랑과 관심을 폭탄처럼 엄청나게 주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이를 통해 상대를 조종하려고 합니다. 관계 초반에는 엄청난 관심과 칭찬을 보이며 만남의 비용도 모두 본인이 내기도 합니다. 초반에도 그렇게 행동하고 중간중간에도 자신이 필요할 때 러브바밍을 합니다. 이런 모습은 연인뿐 아니라 친구 동료 관계에서도 나타나므로 미끼에 걸리지 않도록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도록 천천히 관계를 진행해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조력자들. 나르시시스트 주변에는 종종 조력자가 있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나르시시스트의 잘못을 묵인하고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인 엄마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자녀를 나르시시스트의 조력자인 아빠나 이모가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녀는 자신만 이런 문제를 겪는 것이 아닌지 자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자녀의 문제인 것처럼 오히려 가스라이팅합니다. 예를 들어 본심은 착한 사람이야. 지금 상황이 힘들어서 그래 같은 말로 상황을 회피하고 나르시시스트를 두둔합니다. 조력자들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통해 이익을 얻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그들 역시 나르시시스트의 실체를 몰라서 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나르시시스트들과 조력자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부디 나를 보호하는 방법을 잘 인지하여 자신을 보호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나의 직관을 믿고 내 생각이 정확하다고 믿는다. 쎄한 느낌이 들면 바로 그 느낌을 믿으세요. 나르시시스트가 하는 행동을 이해하려거나 면죄부를 주지 마세요. 둘째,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의 내면 심리를 파악한다. 적을 알아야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겠지요. 나르시시스트에 대해 공부하세요. 셋째, 자기애에 빠진 사람들의 행동 패턴을 파악한다. 나르시시스트들의 행동 패턴은 참 비슷합니다.
공장에서 찍어 나온 것처럼요. 행동 패턴이 파악이 되면 내 주변 나르시시스트가 누구인지 보입니다. 넷째, 나 자신을 의심하고 자책하는 말에 경계한다. 너는 너무 예민해. 너는 너무 이상해. 이렇게 나르시시스트는 오히려 우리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대놓고 이런 소리 안 합니다. 내가 예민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다섯째, 관계 초반에 나를 유혹하는 러브바밍을 조심한다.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너무 친절하고 너무 잘하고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는 사람들을 경계하세요. 여섯째, 나를 일부러 자극하려고 빈정대거나 화를 내는 말에 반응하지 마세요. 나는 보지도 듣지도 느끼지도 못하는 돌멩이다라고 생각하세요. 일곱 번째, 물리적, 정신적으로 거리를 유지한다. 나르시시스트가 초반에 엄청 잘해준 것 때문에 내가 괜히 좋은 사람을 의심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처음에 잘해준 것은 싹 잊고 그 후에 나에게 한 못된 행동과 말을 기억하세요. 그게 그들의 진짜 모습입니다. 여덟 번째, 내 깊은 마음을 상대에게 숨긴다. 내 속마음을 다 말해주면 안 됩니다. 철저히 비즈니스적인 관계만 유지하세요. 아홉 번째, 상처를 그만 곱씹고 잘못된 연결고리를 끊는다. 나르시시스트에게 당한 내가 너무 바보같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질투와 심술이 많은 못된 인간들이에요. 당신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